자, 이건 또 재밌는 재밌는 이야기부터 좀 시작을 할 건데, 공무원인데, 아, 내가 공무원 신입으로 들어갔더니, 아, 이런 일을 시키더라. 그러니까 내가, 아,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냐. 약간 요런 느낌의 글이 있더라고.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세요. 이게 지금 그런 말을 할 만한 일들인지. 아침에 출근을 하면 사무실 구독 신문 챙겨서 올라오고요. 프린터 전원 미리 켜두고 A4 용지 가득 채우고, 그리고 파쇄기 파지함 꽉 찼는지 확인하고, 공용 스테이플러 채워두고, 문서 캐비넷 잠금장치 풀어두고, 그리고 번호표 기계 전원 켜고, 뭐 이런 일을 한다라고 합니다. 공무원 신입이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하소연을 하는 글입니다. 그 외에도 꽤 많기는 해요. 뭐 가습기 물 새 걸로 교체하고, 보리차 끓이고, 정수기 하단 물통 비우고, 쓰레기통 비우고, 폐기문서함 확인 후 서류 파쇄하고, 요렇게 막 풀었으니까 엄청 많아 보인다 확실히. 출퇴근 기록 확인하고, 사내 인트라넷 로그인하고, 사내 메신저 접속 on하고, 뭐 이거 이렇게 쓰나? <laughs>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명찰 폐용, 명찰 폐용까지 썼어? 자, 어쨌든 이렇대요. 그리고 화장실 미리 다녀오고, 전날 포스트잇 메모 복기하고, 주요 동향 보고서 출력 후에 부서장님 자리에 비치하고, 팀장님 출근 시 아침 인사드리고, 뭐 이런 식의 일들을 한다라고 합니다. 자, 요거 말고 한 세네 가지가 더 있는데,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죠, 이거? 공무원 신입사원이, 아, 나 공무원이 됐는데 이런 일을 하는 거 보고, 와, 진짜 내가 왜 공무원 됐는지 모르겠다. 이렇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. 내가 이런 일 하러 왔냐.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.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? 그래서 저는 왜 하나 싶어요, 공무원을. 이것도 안 할 거면은 그 공무원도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이거는 신입사원이 해야 되는 일이지. 그럼 누가 해요? 본인이 신입에서 벗어나면은 다른 사람이 또 할 거 아니야. 다음 신입이 또 할 거 아니야. 이걸 반대로 해석을 하면은 본인이 나중에 뭐 대리가 되고 과장이 되고 부장이 돼도 다 같이 똑같이 하자는 거야. 아니, 역지사지가 돼보라고. 본인은 그렇게 하고 싶겠어? 신입 때 하던 거를 부장이 되나 과장이 되나 팀장이 되나 하고 싶겠냐고. 그걸 또 하면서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사무실에서 하는 일들을. 그래도 공무원이잖아, 공무원. 그 힘든 빡센 그 경쟁을 본인만 넘어간 게 아닌데 말이야. 그죠? 거기 있는 사람들 모두 그렇게 시험 보고 몇 년 준비하고 그래가지고 들어온 경쟁률을 뚫고 온 사람들인데 본인만 소중한 것도 아니고, 그죠? 그래서 우리의 이런 생각은 다행히도 세상의 생각과 크게 다르지가 않았습니다. 근데 공무원이 아니고 그 어떤 직무를 봐도 불만은 많을 것 같다. 90년대 회사 같네. 난 이런 것도 웃겨. 왜 90년대 회사 같아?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, 신입이. 신입 때 해야지 저런 거 배우는 거지. 아, 저런 게 필요한 일이었구나. 그러는 거지. 자, 어차피 막내 때만 그러는 건데 불만 좀 가지지 말라고. 난 내 옆에 사무관이 GPC 좀 켜달란다. 연불. 아, 불만이 많구나, 여러분. 제가 댓글은 지금 읽어봤는데 불만이 많네. 사람들이 불만이 많아.
다음 사연입니다. 요거는 조금 심각할 수 있어요. 저랑 남편은 20대 후반에 만나서 지금은 30대 중반이에요. 한두 달에 한 번씩 시도하는데 남편이 끝까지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서 고민이 됩니다. 둘 다 첫 연애라 그런지 어떻게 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고 서로 즐긴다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. 그래도 시작하면 저는 그냥 즐겁지 않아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하는데 <laughs> 응원이요? 남편은 신체나 정신적으로 부담이 있는지 끝까지 잘 안 되면 속상해하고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병원 가서 비아그라 약도 받아왔는데 그게 크게 도움이 되진 않는 것 같고요. 제가 요즘 살이 쪄서 시각적인 매력이 떨어졌나 싶기도 하고 남편은 밤늦게까지 게임하는 걸 좋아해서 그게 영향이 있을까 싶기도 해요. 왜 그런지 물어보면 제가 예쁜 옷을 입으면 괜찮을 거라고 하긴 하는데 그런 문제일까요? 서로 성욕이 약한 편인가 보다 하고 그냥 지내왔는데 어떤 분들이 그런 걸 불건강한 관계라고 하시길래 좀 걱정이 되네요. 다른 사람이 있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저희 둘 다 집순이 집돌이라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혹시 저희처럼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들 조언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 특히 남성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 예, 그렇다고 하는데요. 이게 과연 옷의 문제일까요? 이게 예쁜 옷을 입으면 나아질 거라고요? 진짜 몰라서 묻는 건가? 이거 이 사연자는? 그래서 진짜 모른다는 가정하에 우리가 말을 해주자고요, 여러분. 이거 고민이 되니까 이거 블라인드에도 사연이 올라온 거 아니야. 아니, 솔까말 자기 관리 왜 안 하는 건지 나 진짜 모르겠다니까. 이게 이 결혼 전에 우리 연애할 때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이제 그렇고 이제 연애를 하거나 연애를 해야 되거나 할 때 우리 생각해봐요. 우리 어떻게든 상대방 환심 사고 싶어서 막 멋진 옷 입기도 하고 몸매 관리하고 막 그러잖아요. 막 신발도 여러 가지 막 신경 써서 신고. 근데 지금 주위에 다 결혼하신 분들 좀 있으시죠? 제 주위에도 이제 결혼한 사람들이 많은데 진짜 웃긴 게 결혼만 하면은요 진짜 꼭 둘 중에 하나는 망가져. 둘 중에 하나는 꼭 살이 쪄. 그래서 막 그 사람이 과거에 어땠나 한번 보면요, 아니 결혼 전에는 피부 관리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러던 사람들이 희한하게 결혼만 하면 다 망가진단 말이야. 진짜 웃겨. 나는 왜 그런 건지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요. 이혼하고 싶나?